이분은 이제 비아그라 종류를 이제 처음 드셨다는데, 비아그라 종류의 공통적인 그런 이제 부작용이 가슴이 뛴다든지 얼굴이 확 달아오는 안면 홍조가 있다든지 두통이 심하다든지 위가 많이 불편하다든지 또 심한 경우에는 사망까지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일단 부작용이 있는 분들은 아주 주의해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. 근데 약 종류를 바꾼다고 그래서 약 이름만 다르지 대개 다 그 성분은 거의 비슷합니다. 그래서 이 약에 그런 분들은 또 다른 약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다만 이제 성분이 약간씩 다른 게 있는데 좀 덜 할 수는 있겠지만 결국은 또 비슷비슷한 그런 부작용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용량을 좀 줄이든지 아니면 좀 필름 형태를 좀 바꿔본다든지 이런 식으로 좀 잠깐 그렇게 할 수는 있겠지만 궁극적인 그런 방법이 되기는 어렵고요. 그렇다고 해서 지금 바로 그냥 수술을 해야 된다 그렇게 또 말씀드리기도 어렵습니다. 그래서 그 접점을 경계선을 잘 좀 찾아서 치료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, 이런 경우에는 이 전문가를 찾아서 한번 자기 상태를 좀 다시 한번 보고 그게 맞춰서 40대라도 수술을 꼭 해야 될 것 같다 하면은 수술하는 것도 한 방법이 될 수는 있습니다. 왜냐하면 결국은 우리 장수시대 남성들은 언제 해도 결국은 이 수술해야 되거든요. 끝까지 성기능이 좋을 수는 없거든요. 그래서 50대에 할 걸 40대 좀 땡겨서 한다. 그거 꼭 나쁜 건 아닙니다. 그래서 그걸 전문가를 찾아서 한번 상의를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